귀하는 부적합자입니다.
세상에 도덕성 지수제가 도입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사람들은 아직 이 제도와 그닥 친하지 않다. 물론 나도 마찬가지.
Wake up, 무거운 몸을 세워 두 눈 다 감은 채로 나갈 준비를 하고 똑같은 옷과 양말 몸에 걸치고 나 밖에 나가 무서운 세상이 나를 기다려. 나 아침에 버스를 타고 새로운 사람 누군가.
야, 여기 괜찮은데?
보이는 게 전부 두려워서 저기 회피할 거야.
아, 씨발.
왜? 여친이랑 싸웠냐?
뭔 개소리야.
지랄이야. 야, 학교 끝나고 피씨방 가자.
아, 못 가.
왜?
폰 잠겼어.
뭐? 아씨, 못 가겠네.
칠 급에는 쓰레기 무단 투기, 무단 횡단 등 실수로 저지를 법한 경범죄부터 육 급에는 미성년자 흡연, 사 급에는 위조행위 등 위로 갈수록 수위가 높은 불법들이 위치한다. 법을 어겼을 경우 즉시 당사자의 휴대폰이 잠기게 되며 화면에는 크게 X급 불법이라고 뜬다.
멈추려고 해. Got a lot of guns 저 별에 가야만 해. That is freaking the start. 원하면 포기하든가.
도덕성 지수제 폐지하라! 도덕성 지수제 폐지하라!
저기 one two star 보이지 저게 내 꿈 내가 사는 이유야. 음. 친구들 관계를 끝내. 내가 잘못했다 해. You're looking so easy right.
어, 괜찮아? 일어날 수 있겠어? 어, 다행이다.
누나 핸드폰이 왜 그래요?
응? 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너 안 다쳤으면 됐어.
I'm trying to be.
아 씨발, 아 씨씨티비 잘 확인했어야지.
어, 너 욕설로 인한 칠 급 불법.
응, 넌 얼굴 문제로 일 급 불법.
아, 뭐래. 야, 근데 존나 신경 쓰이지 않냐? 지수 바닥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모르지 나야. 네가 해보든가.
바닥 치면 존나 편한데? 어? 지수 때문에 벌써부터 인생이 존나 빡빡하지? 네. 씨, 필요하면 이렇게 형이 다 해결해줄게. 어? 인생 존나 뭐 없어.
칠 급 불법 백 포인트가 차감되셨습니다.
아, 됐다. 아, 씨, 학원 늦겠네.
서원 씨, 또 늦었네요.
죄송합니다.
서원 씨, 무슨 문제 있어요?
아니요.
다음 주 경찰 시험 있는 거 다들 아시죠? 네. 경찰 시험 자체가 일 년에 두 번밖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떨어지면 또 육 개월 준비해야 되니까 지정된 도덕성 지수 아래로 내려가지 않게 조심들 합시다. 네. 자, 다들 한번 확인해 보세요.
채린 씨는요? 점수 좋은데요? 아니, 나보다 점수가 훨씬 좋은데? 아니에요. <laughs> 비슷한데 왜?
여러분, 일정한 지수를 유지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바로 본인한테 집중하는 겁니다. 따라하세요. 나한테만 집중하자. 나한테만 집중하자. 나한테만 집중하자. 나한테만 집중하자. 모든 사람들이 본인한테만 집중하면 무슨 문제가 생기겠습니까? 다른 일에 휘말리지 않아도 되고 남을 돕는, 뭐 솔직히 선생님 그렇게 생각해요. 남을 돕는다는 것도 말만 좋을 뿐이지 시험을 앞둔 여러분들에게는 마이너스예요. 이번 일주일 특히 조심합시다. 알겠죠? 네.
아이씨, 또 시작이네. 저런다고 뭐가 달라져? 여러분, 저 소리 들리시죠? 저런 식으로 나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분명히 말하지만 저런 행동들 여러분들에게 마이너스예요. 제발 남의 일에 끼어들지 말고 본인한테만 집중하세요. 본인한테만. 알겠죠?
네.
자, 오늘 수업 끝나고 동아리 활동들 가지시고 활동 계획서 제출하고 가세요. 동아리 활동이 경찰 시험 필수 지원 조건인 거 아시죠?
네.
경찰학 오늘 마무리 들어갈게요.
어, 저희 이번에는 어떤 봉사 할까요?
쓰레기 줍기 봉사는 어때요?
음.
요새 도덕성 지수 관리하느라고 사람들이 쓰레기랑 버리더라고.
아,
날도 더운데 이렇게 쉬운 봉사가 어딨어요. 우리 동아리 활동에 쓰레기 줍기 봉사 적고 가서 시원하게 커피 한 잔. 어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죠?
괜찮아요.
서원 씨도 괜찮아요?
네. 뭐.
그러면 저희 장소는 어디로 갈까요?
전 어디든 좋습니다.
저도 좋아요.
그럼 그냥 제가 알아서 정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행복나눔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저 지수가 미달돼서 병원에 갈 수가 없는데요.
아, 그거? <laughs> 아, 우리 고객님 많이 아픈데 병원을 못 가시는구나. 잘 됐네. 여기 좋은 의사들 많아.
여기 또 있구만. 아이씨, 아이씨.
도움 필요하면 꼭 연락해요. 안 되는 게 어딨어! 와우!
아, 진짜 깨끗하고 좋네요.
그러네요.
음.
맞아요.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사실 우리 경찰 되고도 뭐 크게 할 일 없을 것 같지 않아요? 나 그래서 경찰 되려는 거거든. 진짜. 아, 진짜 너무 좋다. 도덕성 지수제 진짜 좋지 않아요? 아, 씨발 깜짝이야.
서원 씨 왜요? 어디 가게요?
아, 네. 가만히 있자니 좀이 좀 쑤셔서. 몸 좀 풀고 오겠습니다.
네, 다녀오세요.
도대체 왜 그래요?
그러니까요. 알 수가 없네, 진짜.
아니, 아까 봤잖아요. 쓰레기 봤어요?
아니요, 깨끗하던데.
어.
있으니까 주우러 가신 거겠죠.
와, 대박. 보이지도 않는 쓰레기를 어떻게 저렇게 잘 찾아냈지?
어? 괜찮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니, 뭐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쪽한테 피해가잖아요.
아, 지금 아프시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아픈 사람을 두고 그냥 가요? 아, 잠시만요.
지수 확인 중 통과하십시오.
어, 아, 빨리 들어가세요. 사고? 아슬아슬하네.
진짜 내일이 시험인 게 안 믿기죠?
아, 저 진짜 떨려. 어떡해. 아. 네, 지원 씨.
네?
지원 씨도 서원 씨 소식 들었죠?
아, 네. 아.
서원 씨, 서원 씨. 아, 도대체 왜 그랬어요?
아니, 아슬아슬했잖아요. 시험도 못 볼 뻔하고.
아, 네, 죄송해요. 제가 걱정을 끼쳤네요.
서원 씨, 내일이 시험이잖아요. 이제 단 한 번이라도 작은 실수라도 해서는 안 돼요. 아니, 그러다가 진짜 시험 못 치면 어쩌려고 그래요. 조심 좀 해요. 네?
네, 조심할게요.
도덕성 지수제 폐지하라! 도덕성 지수제 폐지하라! 도덕... 씨발 이 새끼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야, 일로와. 일로와 이 씨발놈아. 아우. 아. 야, 씨발, 야, 내가 너 도와준다 했잖아. 도와준다 했잖아, 이씨. 근데 우리 조직을 신고해? 씨.
아, 절실한 사람들 도와준답시고 조직 키우는 거잖아.
아, 뭐? 야, 그게 뭐가 중요한데, 어? 나 어차피 아 지수고 뭐고 상관없는 사람이야. 나 같은 사람들 모여서 잘 살아보겠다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야, 경찰이야? 이 씨발놈이 진짜.
아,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뭐야?
괜찮으세요? 일어나세요.
야, 여친 있냐?
위험해요. 그냥 가세요. 저번에도 저 때문에 곤란하셨을 텐데.
아이 새끼, 그래 남자라고.
뭐 하시는 거예요?
아이,
아, 하지 마세요! 저기요! 찍지만 말고 좀 도와주세요!
뭐야? 너?
어떻게 경찰 되겠다는 사람들이 싸움이 났는데 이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어요? 그러고도 그러고도 경찰 시험 볼 자격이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 아 미치겠네.
서원 씨! 아, 서원 씨! 하지 마요! 오늘 이러면 시험이고 뭐 아무것도 안 돼요. 하지 마!
뭐야 이거?
하지 마!
새끼야.
마세요 좀! 하지 마세요!
에이 씨발 나, 야 뭐야? 야 너 죽을 나 씨발.
야, 이 개새끼 그만 좀 해!
뭐야? 아, 아이 씨발 나 나 나 나 나 나 이 씨발 야 나.
어떻게 경찰 되겠다는 사람들이 싸움이 나는데 이렇게 무관심할 수가 있어요?
진짜 예뻤죠?
아, 하늘이요?
그때 그 장면이요. 그런 모습은 되게 오랜만이라.
맞아. 아, 보여줄 게 있어요.
어? 어? 이거 그날 사람들이 올린 동영상 맞죠? 도덕성 지수제는 사라져야 한다는 댓글이 엄청 많아요. <laughs> 우와. 저요. 그날 사람들이 많이 용기 내줘서 진짜 진심으로 감동받았어요.
맞아요. 이제 시작인 거죠?
Waking up, I don't feel nothing no more. Breaking up inside, but so calm to your eyes. Stairway to hell, I just opened the door. You casted a spell, you're the one I despise. Please don't go back to what you felt that day.
도덕성 지수제로 사람들 대부분은 인간미를 잃어가며 더욱더 개인주의적인 삭막한 사회가 되어가고 있었다. 그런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속 따뜻한 불씨를 지키고 나아가다 보니 이제 세상은 조금씩 바뀌려고 하고 있다.
Racing towards what I know don't exist. My brakes just broke down, I can't even resist. I'm sitting inside myself watching the drama. Shit's all going so fast, no periods, no commas. five hundred on the dash, yeah, I'm going too fast. I could really care less about if I'm gon' crash, yeah. And it's better if it's raining, all the lights that I pass, yeah. No. Please don't go, I can't let it go. For the sake of truth. Fuck these words, gonna change it. I can do this all. 그지 같은 하루의 반복.